이찬원, 이천이십오 년에도 꾸준히 노력. 남자 트로트 부문 이 위 유지. 이천이십오 년 이찬원은 여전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빛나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동은 단순한 인기 가수의 차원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재정립과 대중문화에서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표된 스타랭킹에서 트로트 남자 부문 이 위에 오른 것은 그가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한층 더 확고히 다졌다는 증거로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관계와 그가 이끌어가는 새로운 트로트의 흐름을 잘 보여줍니다. 트로트의 새 시대를 이끌다. 이찬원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트로트 음악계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음반 판매나 방송 출연에서 성과를 거둔 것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그의 개성과 스타일을 더해 기존의 트로트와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음악적 접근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적 요소를 넘어 진지함과 감동을 전달하며 젊은 세대와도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트로트는 이제 단지 노년층의 음악이 아닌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는 장르로 변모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진화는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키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공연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이찬원의 성공의 열쇠. 이찬원의 성공적인 활동은 팬들의 응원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하며 그들과의 끈끈한 유대관계가 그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그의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 방송 출연, 팬미팅 등에서 팬들의 열정적인 지원은 그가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기대를 넘어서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진지한 태도와 유머러스한 성격에도 매력을 느끼며 이는 그와 팬들 간의 깊은 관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찬원의 팬덤은 그의 음악적 활동뿐만 아니라 그의 사람 냄새나는 모습과 진심 어린 태도를 응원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글로벌 무대에서의 가능성. 이찬원의 활동은 이제 단지 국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국내외에서 꾸준한 판매량을 기록하며 해외 팬들과의 교류 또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곡들이 해외 차트에 오르며 그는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해외 공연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개하는 자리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글로벌 활동은 트로트를 전 세계에 퍼뜨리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으며 이러한 국제적 인기가 이찬원의 음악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는 더 많은 국제적인 무대에서 활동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그의 음악이 세계 각지에서 사랑받는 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타랭킹 이 위, 그 의미와 팬들의 결집력. 최근 발표된 스타랭킹에서 이찬원은 남자 트로트 부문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순위는 단순한 인기 순위가 아니라 그가 얼마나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덕분에 그는 일 위와 불과 몇만 표 차이로 이 위를 유지하며 여전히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타랭킹에서 팬들이 투표를 통해 선정하는 방식은 그들의 결집력과 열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음악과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그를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성과는 팬들의 헌신적인 응원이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참여는 그의 성공적인 활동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방송 활동과 예능에서의 활약. 이찬원은 방송 활동을 통해 그를 대중에게 널리 알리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양한 방송 출연은 그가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만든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그의 무대는 항상 큰 화제를 모았으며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대중성과 영향력을 넓혔습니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인 셀럽 병사의 비밀이나 제이비씨, 톡파원 스물다섯 시 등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과의 거리감을 좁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능에서의 순수하고 긍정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친근감을 더해주며 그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러한 예능 활동은 그가 대중적으로 더욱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며 그의 트로트 아이돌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와 이찬원의 지속적인 발전. 이찬원의 트로트 음악은 이제 과거와는 다른 차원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번 새로운 스타일과 음색을 선보이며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더 넓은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은 새로운 앨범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보여줄 변화와 성장을 지지하며 앞으로도 그와 함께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트로트 음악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확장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활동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도 여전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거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인기는 단지 트로트 장르 내에서만큼 큰 의미를 가지는 것이 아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서 전 세계적으로 그 음악을 알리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서 큰 성과를 이루었다. 트로트는 과거의 전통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현대적이고 세련된 모습으로 재탄생했다. 이찬원은 이러한 트로트의 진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가 보여준 새로운 스타일과 음악적 색깔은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노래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찬원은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과 메시지를 듣는 이들에게 강하게 전달하며 그 결과 팬들은 그의 음악에서 큰 위로와 감동을 얻는다. 이는 그가 가진 진지한 태도와 음악적 진정성 덕분이다. 또한 그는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통해 트로트의 클래식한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시키며 새로운 세대의 음악적 취향에 맞춘 트로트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찬원의 음악적 활동이 한층 더 발전할 것으로 보인다. 그는 이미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다. 앞으로 그가 발표할 새로운 앨범과 곡들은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찬원의 음악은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의 이야기와 감정이 담겨 있어 팬들에게 더 큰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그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도 그와 팬들은 하나가 된다. 이는 트로트 장르에서 이전에 경험할 수 없었던 특별한 현상이며 이찬원의 음악적 업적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글로벌 활동도 주목할 만하다. 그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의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해외 공연의 확대와 더불어 국제적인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음악적 매력을 세계에 전파하는 역할을 하며 다양한 나라에서 그의 곡들이 차트에 오르는 성과를 이루었다. 이는 단순히 외국어로 노래를 부른다는 것을 넘어 트로트 음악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이찬원의 글로벌 무대에서의 성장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서 한국 음악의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와의 관계를 매우 중요시하며 그의 성공적인 활동을 위한 든든한 지원군이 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를 응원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의 콘서트, 방송, 팬미팅 등에서 그와의 소통을 즐기며 그가 보여주는 감동적인 무대와 진지한 모습에 더욱 끌리고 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성격에도 큰 애정을 갖고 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유대 관계를 매우 소중히 여기는 아티스트로 이 관계가 그의 음악적 성공을 이어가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트로트 음악의 중심에서 이찬원의 성장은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전반에 미친 영향을 입증하고 있다. 트로트 장르는 이제 더 이상 특정 연령대의 전유물이 아니며 다양한 연령층에서 그가 부른 곡들을 사랑하고 있다. 이는 이찬원의 음악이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음을 보여준다. 트로트는 이제 과거의 전통적인 틀을 벗어나 더욱 다채롭고 세련된 스타일로 진화하고 있으며 이찬원은 그 변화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고 있다. 또한 이찬원의 활동은 트로트 음악의 위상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다. 그의 트로트 음악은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찬원은 그가 만들어낸 음악과 스타일을 바탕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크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장르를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성취와 대중과의 소통은 이전의 트로트 가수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를 보여준다. 이찬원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스타일은 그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새로운 세대의 팬들과 소통하면서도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를 지켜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그 시대의 음악을 넘어서 후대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음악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가 지난 몇 년간 활동을 통해 쌓은 경력은 단순히 수많은 방송 출연과 음반 판매를 넘어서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한 데 있다. 팬들은 이찬원을 단순히 음악적 존재로서만이 아니라 그의 진지한 태도와 인간적인 매력에 끌리고 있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에 감동을 받으며 그의 성장과 변화를 함께 지켜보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와 사랑은 이찬원이 현재의 위치에 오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단순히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모든 활동을 지원하고 참여하고 있다. 그들은 이찬원이 새로운 앨범을 발표하고 해외 공연을 진행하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모든 과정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이찬원의 글로벌 활동 역시 그의 음악적 위상을 한층 더 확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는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의 트로트 음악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다. 해외 팬들과의 교류는 그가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고 그는 해외 공연을 통해 자신의 음악을 세계 무대에 알리고 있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다양한 문화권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이찬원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가능성을 확장시키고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더해가고 있다. 트로트 음악은 이제 전통적인 장르의 범주를 넘어 현대적인 감각을 잇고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찬원은 그 중심에 서서 트로트 음악을 대중적인 장르로 변모시키고 있다. 그의 음악은 세대와 국경을 넘나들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가 가진 장르적 특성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다. 이찬원의 성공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대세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을 넘어 음악적 실험과 도전이 그를 더욱 큰 무대에서 인정받을 수 있게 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확장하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트로트의 세계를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다. 그가 앞으로 펼칠 다양한 활동들은 그를 트로트의 아이콘뿐만 아니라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 것이다. 그의 예술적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그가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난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이찬원의 인간적인 모습은 그를 더 가까이 느끼게 만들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시킨다. 이찬원의 예능 출연은 그가 가진 순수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그의 팬들에게 더욱 친근감을 안겨준다. 그는 예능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로 인해 팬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있다. 앞으로 이찬원의 행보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의 활동을 펼쳐나갈 것이다.
그가 선보일 새로운 앨범, 새로운 무대, 새로운 도전은 그를 트로트 음악계에서 더욱 빛나는 존재로 만들 것이다. 또한 그의 팬들은 그와 함께 성장하며 그가 만드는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를 지지하고 응원할 것이다. 이찬원의 트로트 음악계에서의 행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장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양한 세대와 문화를 아우르는 독특한 색깔을 지닌다. 그가 선보인 새로운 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가 트로트 음악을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결합을 통해 혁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감동적이면서도 신선한 면모를 보여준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리듬과 선율을 따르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켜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을 만들어낸 것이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 음악을 이전보다 더 넓은 관객층에게 다가가게 했으며 그가 트로트의 젊은 세대 팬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찬원의 음악적 진화는 단지 음악뿐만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신호탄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찬원이 새로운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다. 그가 선보일 새로운 곡들과 무대는 더욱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은다. 그의 음악적 변화와 발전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했다. 특히 그가 발표한 곡들은 매번 음악 차트에서 상위를 차지하며 그가 대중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이찬원의 트로트 음악은 그만의 스타일을 고수하면서도 때로는 다양한 장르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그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음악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그를 더욱 대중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든다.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는 이러한 시도는 그가 트로트의 전통적인 형식에서 벗어나 더 넓은 음악적 가능성을 열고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찬원의 글로벌 활동은 그의 음악적 입지를 더욱 확장시키고 있다. 그는 해외에서의 공연과 음악 활동을 통해 한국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그의 곡들이 해외에서 차트에 오르며 트로트 음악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이러한 국제적인 성공은 이찬원이 트로트 음악의 대표 주자로서 자리 잡았음을 잘 보여준다. 그의 글로벌 활동은 트로트 음악이 더 이상 한국에서만 듣는 장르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다. 그의 팬들은 이찬원의 활동을 단순히 지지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음악적 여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팬들의 지지와 응원은 이찬원에게 큰 힘이 되며 그가 새로운 도전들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그와의 깊은 연결을 느끼고 있으며 그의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특히 팬들은 그의 새로운 앨범 출시나 공연, 방송 출연 등 다양한 활동을 지지하며 그의 활동이 더욱 확장되기를 바라고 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는 그가 팬들에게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동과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이다. 그가 스타랭킹에서 차지한 이 위는 단순히 순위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그가 음악적, 방송적 활동을 통해 얻은 성과와 팬들이 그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이다. 팬들의 투표는 그들이 이찬원을 얼마나 사랑하고 존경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다. 팬들은 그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며 그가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이찬원의 미래는 더욱 밝고 확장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대세로 자리 잡았으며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이끌어갈 주인공으로서 더욱 큰 활동을 이어갈 것이다. 그의 팬들은 그가 더욱 많은 무대와 새로운 음악을 통해 세계적으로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을 기대하고 있다. 또한 이찬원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한 공감대를 형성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그의 트로트 음악이 단순히 전통적인 요소를 넘어서 현대적인 감각과 혁신적인 요소를 더해가면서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가 펼치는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글로벌 활동은 그가 트로트 음악의 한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통해 그와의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며 그의 성장과 변화를 함께 지켜보는 즐거움을 느끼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이찬원의 트로트 음악계에서의 행보는 더욱 빛날 것이며 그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트로트 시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